어마무시한 괴물들이 모여있는 한 건물 안. 그런데, 그곳에 인간 한 명이 들어옵니다. 유만. 곧 괴물들의 모습에 경악을 하는 인간. 이게 대체 무슨 일일까요? 1895년 고요한 성안으로 날아 들어오는 이 박쥐의 정체는 드라큘라 백작 그는 미카부. 딸 마비스를 애지정지 키워오고 있었는데요. 드락은 인간으로부터 딸을 지키기 위해서 오직 괴물들만이 들어올 수 있는 몬스터들의 천국 몬스터 호텔을 지을 계획을 세웁니다. Nice, 그렇게 시간이 흐르며 아버지의 품에서 건강하게 자라는 마비스와 어느덧 왕궁은 눈앞에 둔 몬스터 호텔. It's ready. Looks good. No no yeah, yeah, no, no, no no her 그 로부터 수백 년이 지난 현재, 호텔에는 수많은 몬스터들이 방문하게 되었는데요. <laughs> 이어, 서 나타나는 드락의 오랜 친구인 늑대 인간 웨인. 프 h e n my old friend, f r a n k i 프랭키 투명 인간 그리핀. h o p i t c h me. You're irresistible. 마지막으로 미라. 머레이까지 다들 호텔에 모였는데요. <laughs> 그 이유는 바로 바비스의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서였죠. 바로 직후 드 락은 인간들의 흉악함에 대한 연설을 한뒤 so <explode> 곧바로 딸에게 향하 는데, 그러나 딸 마비스 는 uh -huh. 인간 세상에 대한 호기심이 <장스> 가득하기만 했고, 잠시 뒤 아버지가 들어오 는데,

Hey! Hey, honey, honey. 마비스를 보러 온드라 h 친구들. 친구들 역시 마비스를 말리려 하하데데 okay, no. 끝내 마비스는 인간들의 세상으로 향하게 되죠 h e 몰래 딸을 비행하는 트럭 심지어는 먼저 마을에 도착하여 몸을 숨기기까지 하는데요 뒤이어 도착한 마비스 마비스는 주위를 둘러보는데 갑자기 마을 사람들의 공격이 시작되죠 그런데 사람들이 어딘가 이상한데요 저떼스을 really <laughs> <laughs> 감지한 드락은 황급히 상황을 수습해보지만 <laughs> 너무나 호수한 모습에 마비스는 눈치를 채게다. Dad <laughs> w a 철썩같이 믿어버리죠. <laughs> It worked. Now my baby will be safe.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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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의 시간이 흐르고 시치미를 뚝뗀채 방으로 들어가는 드락 드락은 양심이 찔려오지만 그녀의 안정을 보장하게 되며 안도를 느끼죠 그 이후 들뜬 마음으로 호텔의 로비로 나오는데 그의 앞에 나타난 사람 유먼 몇분전 불타는 좀비들을 발견했던 청년 조니가 그들을 뒤따라 호텔로 들어온 것이었죠. e s mar. 이에 들어 급히 그를 숨기는데요. 하지만 단순히 코스튬으로 착각한 조니는 사태의 심각성을 전혀 모르고. You need to go. No human has e v 그 순간 한 가지 아이디어를 떠올리는 드라. Oh, 그것은 바로 yeah. 분장이었죠. <laughs> 그런데 잠시 눈을 뗀 사이 yeah. 사고를 치고 다니는 조니 <laughs> 결국 What do you think you're doing? <laughs> 조니 역시 현 상황을 깨닫게 되고 <laughs> 그렇게 순식간에 난장판이 벌어지는데 <laughs> 그 순간 <laughs> 서로를 마주하게 된 p w 와 마비스 <laughs> 이에 드라그 황급히 존니를 데리고 방으로 올라오는데요. 존니는 겁에 질려 도망치려 하는데. 이내 생각을 바꾸게 되죠. 그러나 드라그에게 곧바로 쫓기게 되는데. 마비스를 또 마주치죠. So 이급히 변명거리를 토해내는 드락. Who exactly is that? Mm, honey bad, you see, it's your birthday. Be even more bestie specialist s if someone closer to your age help e d plan the party. You're... 그 직후 얼렁뚱땅 마비스를 내보낸 뒤. He's a company keeper, and then the plan is because you are leaving. 조니를 내쫓기 위해서 드락은 비밀 통로로 들어갑니다. Just getting rid of you through a secret t n Ah, here we go. 그런데. 도르기맨용분방으로 들어가 버리고. Yes, I, I think this is it. Ah! Oh, man, this place is amazing. Okay, I could really use some silence right now. 드디어 제대로 된 출구를 찾아낸 듯. 드레... Oh! 이들은 마비스의 생일 축하 공연을 연습하기 위해서 모여 있던 것인데요 Listen, 그때 what are you doing here i thought you were p l a n 어떻게 알고 또 다시 나타난 마비스 so are you g o n t e l l me your name i'm his cousin jonny stein <laughs> 그렇게 모두가 존이를 <조니를> 보게 되는데 he's your cousin jonny stein 다행히 무사히 정체를 숨기는데 성공하자 w g r e 그 직후 존인는 몬스터 들의부 탁에 공 연을 보게 되 는데, 너무 나도, 지 루한 노래 에 직접 시범 을보 여주 는 조디. 파티어 <목소리> 드라깃잔 파티가 진행되는데요. 모두가 지 a t 만 하는 상황 속, 이에 조니는 조니 t s happening? What's 찾아온 식사 시간. Man, I 그러나 전전긍긍하며 걱정만 들어갔던 드락은 는 쟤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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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는쟤죠이는 쟤는 치는드는 결국 드라그는 강제로 조니를 밖으로 빼내왔는데. 드라그의 협박에 억울해하며 돌아가는 조니. 그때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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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새끼야. <laughs> 존이는 마비스의 비밀 장소에 오게 되는데요. 마비스는 자유로운 삶을 사는 존이를 부러워하고. 뒤2 once right gotta live it. 드디어 해가 뜨는데. Maze. oh I'm s Man, you've probably never even seen a sunrise, have you? Watch. 이 모습을 본 조니는 자신의 몸으로 햇빛을 가려 마비스에게 처음으로 태양을 보게 해주죠. 한편 드락은 드디어 한시름 놓은 마음에 친구들과 편히 쉬고 있었는데요. I tell you guys have thing I've ever seen. 그런데. <웃음> <웃음> 그 직후 트럭의 <laughs> 속을 계속 긁어대는 존이 이에 볼까지 예, 서게 되는데요 okay. Table 57, please move to 그러나 장난기 가득한 존이는 36 up. 또다시 장난을 시작하고 으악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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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조니의 장난을 받아주는 드락. 이 시간을 통해서 드락은 즐거움을 느끼게 되죠 그렇게 마음의 문을 열게 되는 드락. 그런데. 몇 시간 전 인간의 냄새가 난다고 말하고 다니던 호텔의 주방장이 존이를 납치했고 Quasimodo. 이에 드락은 당장 달려가는데요. 그때 Maybe? 마비스를 마주치게 되죠. Oh, uh... you know 마비스의 마음을 알게 되는 차 같은 시각, 드락의 부하들은 화지 모드를 막기 위한 작전을 펼치는데요. 판장이 싸움을 존나 잘하죠. <laughs> <laughs> 뒤이어마비스를 달래주던 드락이 그 상황을 알게 되고 you, 드락은 상황을 무마해보려 하는데 그러나콰지 모드를 상대하기는 드락 역시 벅차 존나 쉬웠죠. 빨리 <laughs> 데려가는데, There's something I need to show you. Hey, are we at a funeral right now? I've seen that picture at the ruins of Lubov. That's my favorite castle. There's a whole legend around. There. And they say that no two souls were ever more meant for each other. Fire started it? mysteriously one night, and it killed both of them. The legend is wrong. It was only the wife. She was killed by your kind. 트락은 인간으로 인해 자신의 아내를 잃어버렸던 이야기를 털어놓습니다. To protect her child. As a father you do everything to keep your family safe. Mavis has feelings for you. What? If the world was different maybe it would be possible. 모든 사실을 알고 그를 이해하게 된 조니 I'll go for good this time. 그러나 I don't want to ruin her birthday party. You can sneak out after it's all done. 다음날 드디어 찾아온 마비스의 생일날. 마비스는 준비를 마치고 본격적인 파티가 시작되는데 한껏 차려입고 조니에게 다가오는 마비스. 그런 마비스를 위해 조니는 세상 유명 명소들을 보여줍니다. 그 직후 들뜬 마음으로 들어오는 드라. 그런데 마비스는 조니에게 자신의 마음을 담은 키스를 하고, I shared my pain with you! What? You saw it! You you said you didn't like it! Maybe I want to give the village another chance. The difference! How do you- Because it just won't! Why? Why won't it? That village doesn't really exist! I did what I had to do. What was it? What exactly did you have to do? Kalguk Dressed up as the townspeople. Keeping me here forever when you knew my dream was to go. 심지어는. He says Dracula has brought a human into the hotel. 엎친데 덮친격으로 콰지모드의 등장으로 조니의 정체가 드러나게 되자. He says, Beholds a human. 그러나 마비스는. I'm so sorry. I don't care. 하지만 드라게 마음을 알고 있던 조니는. Uh, Cause I don't want to be with you. Goodbye. 이렇게 모든 진실을 알게 된 몬스터들은 호텔을 떠나버리게 되죠 그 직후 마비스를 찾아 방으로 올라온 드락 마비스는 드락에게 한 가지 부탁을 하는데 이에 드락의 마음은 찢어지고 뒤이어 마비스가 자리를 비우고 드락은 자신의 실수를 깨닫게 되죠 그 시각 몬스터들은 <laughs> 회시를 하기 위해 카운터에 <laughs> 몰려있었는데요 <laughs> 곧이어 <웃음> 친구들에게 달려온 드락. 드락은 친구들에게 자신의 진심을 이야기하며 도움을 청하기 시작합니다. 친구들은 결국 드락에게 힘을 실어주기로 하는데. 과연 드라과 친구들은 무사히 조니를 찾아내 마비스와 조니의 사랑을 지켜줄 수 있을까요? I don't know. I'll just have to roll. 2012년에 개봉한 영화 몬스터 호텔은 드라큘라 몬스터 드라크이 딸 마비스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지은 몬스터 호텔에 수백 년 만에 처음으로 인간 조니가 나타나며 벌어지는 판타지 애니메이션 장르 의 작품이었습니다. 이 영화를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 싶었던 메시지는 두 가지였는데요. 첫 번째는 사랑하는 사람을 지키기 위해 어떤 일이든 감수하고 희생했던 드락의 가족을 사랑하는 마음이었으며, 또한 두 번째는 그런 딸을 지키기 위해 가진 노력을 했던 드락이었지만 자신의 행동이 잘못됐음을 깨닫고 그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인 후 상황을 바로잡기 위해 노력했던 드락의 모습이었죠. 사람은 때론 마음의 크기가 너무 커 잘못됨을 알고 있을 때에도 자신의 생각을 고수해 버리는 순간이 종종 있기 마련이죠. 드란 역시 그러했지만 그것이 잘못되었음을 깨닫게 된 이후 곧바로 다른 이들에게 진심으로 사과의 말을 전하며 자신이 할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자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를 통하여 유연한 사고의 중요성과 자신의 잘못을 받아들일 줄 알고 그 직후의 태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느낄 수 있는 메시지를 전달받을 수 있는 작품이었죠. 과연 여러분들은 옳고 그름을 어떤 기준으로 판단하고 계신가요? 자신이 잘못되었음을 알고도 스스로를 속이며 옳은 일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있으시진 않으신가요? 그럼 지금까지 검정매였습니다. 감사합니다!